지금 나에게 부족한 것은 어쩌면 물리적 조건일 수 있습니다. 정신의 힘, 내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리적 힘보다 훨씬 강한 정신적 힘을 내가 만들어내기만 하면 불가능해 보이는 많은 것들을 이뤄낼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은 눈이 멀지 않았다. 행운은 눈이 멀지 않았다. 따라서 부지런하고 성실한 사람을 찾아간다. 앉아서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영원히 찾아오지 않는다. 걷는 사람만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노력하는 사람에게 행운이 찾아온다. 탈무드에 나오는 행운 이야기 함께 보내드립니다. 원하는 것도 인생의 목적도 없는 사람들에게 행복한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행운은 그들에게서 아무 의도도 발견할 수 없기에 그들 곁을 지나쳐버린다. 태도는 나의 미래를 말해주는 예언자. 태도는 나의 과거를 보여주는 도서관. 나의 현재를 말해주는 대변인. 나의 미래를 말해주는 예언자. 인생이 우리를 대하는 태도는 내가 인생을 대하는 태도에 달려있다. 태도가 결과를 결정한다. 포춘 500대 기업 최고 경영자 대상 조사에서 94%는 자신의 성공에 가장 크게 기여한 요소가 태도라고 답했습니다. 태도가 우리를 성공으로 이끌 수도 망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미래의 성공을 원한다면 지금 성공을 가져다주는 태도에 갈아타야 합니다. 정신적 힘은 물리적 힘보다 3배 강하다. 승리를 가져오는 것은 군사의 수가 아니라 정신력이다. 정신의 힘은 물리적 힘의 3배 효과를 가졌다. 이 세상에는 칼과 정신 두 가지 힘이 존재하지만 정신은 칼을 정복할 수 있다. 지금 나에게 부족한 것은 어쩌면 물리적 조건일 수 있습니다. 정신의 힘, 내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리적 힘보다 훨씬 강한 정신적 힘을 내가 만들어내기만 하면 불가능해 보이는 많은 것들을 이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위기 속에서 빛나는 리더십. 진정 위대한 지휘관은 모든 난관을 극복해야 함을 기억하라. 전투는 단지 극복되어야 하는 어려움의 연속일 뿐이다. 장비 부족, 식량 부족 등 무엇 무엇이 부족하다는 말은 변명에 지나지 않는다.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승리함으로써 자기 능력을 드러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리더이다. 리더에 대한 기대감은 위기 국면에서 고조됩니다. 조직이 위기에 직면했을 때 조직원이 혼란스러운 상황을 탈출하기 위해 신뢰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리더입니다. 그런 점에서 리더에게 있어 위기는 회피의 대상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를 드러낼 절체절명의 기회로 즐길 수 있어야 합니다.